짖어. 더 크게. 더 크게. 더 크게.
더 구슬프게 하는데?
더 크게. 알았어, 알았어. 노래하네. 먹어.
뭐지?
뭐지? 너무 웃긴데.
운에 아주 그냥.
마야, 너 골라 뭐 먹고 싶은지. 마야 인사 인사 시켜줘요 언니.
어, 그거 화미가 시킨 거라서.
인사를 안 해.
아, 진짜?
응.
마야 인사.
아! 뭐지? 하는 듯 누워버렸어.
응.
먹고 싶어? 그리고 진짜 웃긴다. 배고파 하면 아무 반응 없다가 간식하니까 호 이래.
응.
배고파?
어, 벌써 올려?
어?
달궈지지도 않았네.
이번에는 오하네.
앞에 간식이 있어서.
음, 자리가 없어.
아. 뭐 먹을래 뭐? 조그만 거 먹을까? 아니면 우리 밥 먹을 때 큰 거 하나 주. 큰 거 하나 줘도 어차피 금방 먹지.
응. 이건 뭐야? 유산균 한 스푼?
아 그것도 마야 거.
진짜?
타니 거 사면서 같이 샀어요.
내가 먹을 뻔.
이런 뼈 간식 먹으면 똥이 딱딱해가지고.
맞아. 좋다. 이런 것도 있네.
이거? 이거 줘요? 이거? 이거? 이거 줘? 이거야? <laughs> 그래, 그럼 이거 먹어.
제, 제일 큰 거
기다려.
비, 비명을 지르는데?
골랐어.
새소리 나는데?
이건 나중에 먹고.
음료수도 사왔다.
손! 옳지. 코! 옳지. 턱! 옳지. 아유, 잘해. 짖어! 더 크게! 더 크게! 더 크게!
더 구슬프게 하는데?
더 크게! 알았어, 알았어. 노래하네. 먹어.
뭐지?
뭐지? 너무 웃긴데?
운에 아주 그냥.
뭐지?
마야 잘 먹어.
다행이다.
쟤는 밥 아닌 건 다 잘 먹어.
아.